안녕하세요. 세계로 향하는 무예인을 양성하는 와이즈유 영산대학교의 자랑, 동양무예학과예요. 양산 캠퍼스에 위치한 다양한 무예를 배우고 익힐 수 있는 무예 특성화 학과로 스포츠 리더, 글로벌 무예인을 양성해요. 우리 학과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영산대학교와 용인대학교에만 개설되어 있어요. 동양무예학과는 현대와 전통 수련법을 조화시키는 동양무예의 연마, 실용적 지식과 실기능력을 조화롭게 지도, 심신수련법의 체계와 이론화 중심 교육을 통해 문무겸전의 미래형 국제적 무예 지도자를 양성하는 Sports and Life Martial Arts 무예 특성화 학과입니다. 동양무예학과는 네 가지 영역을 통해 인재를 양성하고 있어요. 전문지향 영역에서 전문 무예 지도자 양성과 동시에 전공 관련 국가공인 자격증 취득, 실무지향 영역에서 현장 실습을 통한 실무능력 개발, 국제지향 분야에서 유럽, 중국, 일본 등 해외 인턴 및 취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영역인 학생 분야에서는 학생 중심의 교육 진행을 위해 유능한 전문 교수진이 포진되어 있으며 학년별 종목별로 지도 교수님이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어요. 학생들의 졸업 후 진로 방향, 즉 취업 분야입니다. 무예 지도자로 각 종목별 체육관 사범 혹은 관장 혹은 해외 사범으로 해외에 진출할 수 있어요. 건강에 관심 있는 학생들은 무예 건강 지도자, 운동 처방사로 보건소, 병원, 스포츠 및 운동재활센터에 취업이 가능하고, 체육계로는 생활체육 지도자 혹은 전문 스포츠 지도자 및 심판으로 진출할 수 있어요. 공직으로 가려는 학생들은 공무원 시험을 볼 수 있는데 특히 경찰, 교도관, 군장교로 진출할 수 있어요. 경호, 경비, 보안 분야에서는 국가공인 및 민간 경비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고, 공부를 계속하고자 하는 학생들은 체육 관련 대학원 및 해외 유학을 갈 수 있어요. 해외 진출 사례입니다. PPT를 살펴보세요. 동양무예에 꽂힌 학생활동을 소개해드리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운동부로 우슈, 유도, 검도 등이 있고요. 동양무예학과 전공 동아리인 동양무예 시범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학생회 주관 활동 및 행사, 무예 지도자 양성을 위한 다양한 진로 및 취업 특강이 있습니다. 우수선수 육성을 위한 훈련 시스템을 구축하고 운영하여 각종 대회에서 입상할 수 있습니다. 동양무예 시범단 활동을 통해 다양한 대내외 활동을 경험할 수 있어요. 유대감을 형성하고 학과에 대한 애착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다양한 학생 중심 활동을 실시하고 있어요. 다양한 실무 능력 향상 특강을 통해 진로를 확립하고 취업을 지원해요.
자, 잘 보셨나요? 우리 동양무예학과에서 여러분의 꿈을 펼쳐보세요. 감사합니다.